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어, 초하루 전날입니다. 어, 삼월일 이제 마지막 날이죠. 삼월 삼십일일입니다. 음력으로는 이월 이십구일 계미일입니다. 어, 이렇게 양날이고요. 내일부터 이제 사월달입니다. 사월달이고 사월 일일이 또 음력으로는 삼월 일일입니다. 일일이고 사월달도 일일, 삼월달 음력으로도 일일, 또 같이 출발하는 어, 날이기도 합니다. 금요일이죠. 초하루고요. 오늘 또 초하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월달에는 또 산신의 기도도 또 다녀오면서, 그리고 또 법당에는 맑게 가고자 또 이렇게 어, 상을 차리지 아니하였고요. 어, 이번 달에는 그래도 어, 예우는 갖추어서 또 초하루 맞이를 잘 하려고 합니다. 하고요. 어, 초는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먼저 올리신 분들 초는 지금 키지 않은 상황이고요. 지금 한 달을 맞추어서 올리신 신도님들 초는 지금 오늘도 어, 밤새 기도를 해서 초를 밝힐 예정입니다. 예정이고, 초는 다 크기가 틀려요. 한 달이 안 되어서 키신 분들도 있고 중간에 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막바지 또 내일이 초하루면 또 새로운 초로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를 밤새 밝혀서 성불을 받을 수 있도록 또 기도드릴 예정입니다. 초 모양이 각기 다 틀려요. 음, 각기 다 틀립니다. 초를 기도를 또 이렇게 잘 드릴 예정입니다. 소지는 어, 오늘까지 소지를 잘 태웠고 어, 이렇게 조왕 부엌에서 좀 기도를 잘 드렸고, 내일부터는 소지도 이렇게 또 내년 또 이천이십삼 년이죠. 이월에 또 소지를 올려서 기도드릴 예정입니다. 아무쪼록 이월달 무탈하게 또 잘 보내셔서 정말 다행이시고요. 그리고 또 요즘에 집안으로는 또 크고 작은 일들이 또 많았을 테고 또 이렇게 안 좋은 일들도 있었을 테고 하셨을 텐데 아무쪼록 음, 이월 한 달간 무탈히 보낼 수 있도록 기도 정성 잘 드렸습니다. 드렸고, 오늘 또 이렇게 기도를 올리신 신도님 쌀, 쌀은 한 달간 기도를 잘 드렸기 때문에 어, 내일은 또 좋은 곳으로 또 보시를 해서 또 이렇게 보시하신 신도님들 가정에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어, 기도 정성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불 많이 받으세요. 그럼 초하루 준비를 잘해서 어, 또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음, 이제 살을 교환하고 또 촛대를 좀 닦으면서 초를 교환하고 있습니다. 하루를 보내는 것이 모든 분들이 다 똑같겠지만서도 음, 바쁘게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또, 어, 남들보다 바쁘게 보내면서도 또 두세 배, 네 배의 삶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천차만별 또 살아가는 것이 다 틀린 것 같아요. 이제 사월입니다. 사월이고 계절도 온전히 이제 벚꽃, 벚꽃이 만발을 했고 바뀌어 가는데, 어, 암튼 음, 모든 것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도 사월달, 음력으로 삼월달 잘 흘러가기를 바라고요. 초하루 맞이 또 차분히 준비 잘해서 맞이를 잘하고, 그리고 우리 초 밝히는 신도님들 밤새 초를 밝혀서 이렇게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, 내일 또 새로운 초로 교환을 해서 한 달간 또 초를 밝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달도 음, 대법의 기도를 갈 예정이기도 하고 산천으로도 기도를 갈 예정입니다. 항상 신도님들 가정에 성불 많이 받고요. 음, 사월달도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지금 자정이 넘는 시간입니다. 오늘 밤새 우리 또 초밝히는 신도님들 이월달 초를 밤새 오늘도 초밝혀 기도해서 이렇게 또 음력 삼월을 맞이할 거고요. 상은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어, 이렇게 작은 정성이라도 날짜에 맞추어서 기도 정성 잘 드릴 거고요. 어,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걸립당에도 어, 보게 되면은 걸립상을 따로 또 차렸습니다. 차려서 이렇게 또 예를 맞추어서 또 맞이를 드릴 예정입니다. 항상 내일이 이월 초하루인데요. 우리 또 모든 분들이 또 음력 삼월도 무탈하고요. 행복하기를 또 기도 정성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힘내시고요. 내일 또 초하루 맞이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항상 힘내시고요. 벚꽃이 또 만발이 피었습니다. 비도 내리기도 하는데 에, 너무 힘들고 어려운 세월이기도 하지만서도요. 어, 그래도 벚꽃이 필 때는 또 이렇게 또 코로나 시국에 이동하는 것도 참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많습니다. 많기 때문에 개인 간에 또 이렇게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요. 사람들이 굳이 많은 곳을 또 걸어다니는 경우도 있지만서도 또 조심을 잘 해서 또 이렇게 음, 꽃도 또 이렇게 좀 구경도 하시고 사람들 없는 데 가서 해도 되잖아요. 어, 어쨌든 이 또 음력 삼월을 맞이 잘 하시고요. 어, 시간 되실 때 차를 타고 또 이렇게 또 차 안에서 걸으라는 말도 하자니 또 코로나 때문에 에, 아닌 것 같고, 차 안에서라도 벚꽃도 좀 음, 구경하시고 또 음력 삼월도 맞이 잘해서 모든 것이 또 내 마음이 홀가분해야 어, 성불도 받고 또 일들도 잘 되는 거니까 어, 아무쪼록 삼월 맞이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오늘 또 밤새 초발켜서 또 초하루 맞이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